이야, 주문 들어왔어. 예. 수원점에 왔는데 전기가 이게 인터넷 콘센트, 이쪽은 포스. 사갖고 왔냐? 야, 그 아저씨가 해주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고 일단은 저기 그 영상 찍어서 모르면 혹시라도 내가 내일 움직일 스케줄 따라 움직일 수 있으니까 월요일 날 너는 오늘 저녁에 그거 발주해. 철제 선반 발주하고 월요일 날 와서 내가 백광에다가 재료 다 주문할 거야. 하고 커피 머신 월요일 날 들어오잖아.
네네.
그렇게 알고 있어. 아, 여기 전기를 인입전기를 끌었어요. 인입전기. 그러니까 지금 증설한 거 말고 전기 인입을 끌었는데 이 건물주가 아주 스틴지네. 구두쇠. 뭐 저기 공사 지금 한 보름 한 건데 뭐 전기값이 어쩌니 저쩌니 나오고, 그 다음에 수도 계량기를 뭐 계량기 하나만 달아서 나눠 쓰자는 둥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여기 지점토 도자기 공방인데 건물주 아들이거든요. 근데 거기도 전기를 지금 10km인가 끌었거든. 여기는 20km 끌고. 근데 그거 증설 비용은 뭐 각자가 내는 거고, 인입전기 공사비 한전에 허가받는 거하고 해가지고 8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저기 전봇대하고 건물하고 3m밖에 안 떨어져 있고, 그리고 저 16 스퀘어짜리 그 저기 인입선이 10m밖에 안 되는데 분전반 하나 설치하고 계량기 하나 들어가는데 그 어떻게 그 800만 원이 나오고 그거를 반반씩 나눠서 2분의 1로 나눠갖고 400만 원씩 내자. 결국은 덮어 씌운 거거든. 아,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야 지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전기공사 하신 분하고 건물주도 아주 못됐네. 이거 없는 사람한테 다 덮어 씌우기 하고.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하는 거는 다 이 한 사람한테 공사비를 다 떠넘기고, 그런 아닌 것 같아갖고 전기 그 공사하신 분하고 통화를 해서 같이 덮어 씌우기 하지 마라. 좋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게 좋게 가는 게 좋지 않냐 얘기를 한 거고, 그 수도요금 그 계량기도 그것도 조금이라도 지금 아들이 덜 내게 하려고 계량기를 하나만 달자고, 자기네 건 자기네가 달아야지. 그렇게 해서 덮어 씌우게 하려고 그러고, 응? 뭐 아들 같다고 걱정해주는 척 하면서 아주 웅큼하네. 그래서 내가 화가 나갖고 하는 꼬락서니가 돌아가는 게 이상하다 싶어서 내가 아는 전기공사 집어넣는다 그래도 못 들어오게 하고 자기네가 추천하는 사람 해야 된다 그래. 아니, 사람이 열받잖아요. 그래서 오늘 총 금액을 물어봤더니 아유, 열이 더 받는 거야. 열받아갖고. 그래서 지금 전기공사 하시는 분하고 그 사람한테 역정낼 일은 아니지. 저 건물주가 작년 노는 거니까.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저보다 연배 같은데 교통정리 좀 해주라고. 내가 공사 한두 번 하냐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마치고 지금 나오는 길이라니까요. 수원에서 나는 그렇게 양아치 짓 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 뭐 이런 데서 저기 저 뭐 뽀찌 먹으려고 그러고 뒷돈 챙기려고 그러고 제일 싫어해 그런 거를. 그러니까는 화가 안 나요. 더군다나 성격이 그런데. 아휴, 지금 또 서울로 올라갑니다.